방송 조장 시작. 산들들님 뭐 지금 바쁘세요? 글이 안 올라오네요. 아프리카에 산들들님이 음, 산들들님이 들어오셨습니다. 원미동 사신다고 하네요. 산들들님께서 저도 부천 살아요. 반갑네요 하고 인사를 하셨습니다. 아, 근데 그거 말씀하신 이후로 채팅을 안, 안 하셨어요. 버퍼 때문에 나가셨나 보다. <coughs> 버퍼 때문에 나가신 것 같아요. 아마도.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일 수요일 새벽 영 시 이십칠 분, 새벽 영 시 이십칠 분입니다. 어, 집이 추운가 왜 이렇게 오한이, 오한이 온지 모르겠네. 근데 오한이 온다. 버퍼가, 버퍼가 있나요 지금도? 아까는 오랜만에 비제이 깝이란 닉네임을 쓰는 분이 오셔서, 제 팬이죠. 이분 제 팬입니다. 멀리 살아요. 서울 멀리 사시는 분인데 딱 들어오자마자 하시는 말씀, 아이고 오랜만이시네. <laughs> 오랜만에 방송하시네요. 딱 그 말이 첫 인사였습니다. 한 달, 한 달 만에 하니까, 어저께 했는데 어저께 못 보셨죠? 그래서 오랜만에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겠죠? 감기 때문에 지금 제가 고생이 많습니다. <laughs> 원미동. 지금 컴퓨터가 지금 열을 엄청 받는지, 어우, 좀 팬 돌아간 소리가, 팬 돌아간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팬 돌아가는 소리. 자, 카메라의 위치를 잠깐 바꿔볼게요. 카메라 위치를 잠깐 바꿔서, 어, 카메라, 카메라, 아이고, 카메라 위치를 잠깐 바꿨습니다. 카메라가 지금 웹캠을 쓰고 있는데 이 카메라가 어지럽네요. 짠, 음, 됐다. 약간 왼쪽에 공간을 뒀습니다.
방송이 끊어졌나? 음, 끊어진 것 같진 않은데. 어, 카메라 살아 움직여. 어, 자기 먼저만 움직여. 카메라 막 살아 움직이고 있어요. 다시 고정했고, 어. 음. 부천시 사회적 경제 페스티벌 이미 지났고요. 지난, 지난 언제 했더라 이거? 어, 카메라 움직인다. 카메라 움직인다. 카메라 살아서 움직인다. 고정. 어. 음. 억지로 고정을 해놨습니다. 이상해. 오늘은 시청자도 없고 뭔가, 뭔가 오늘은 뭔가 이상한 날이에요. 안되겠다. 파란이라도 불러와야겠다. 파란 빨리 오세요. 방송하고 있으니까 빨리 봐야죠. 파란. 파란을 봐야 돼. 빨리 봐주세요. 우리, 우리 식구들이라도 봐야죠. 같은 밥 먹는 식구들. 어, 방송이 꺼졌나? 어떻게 신청자가 이렇게 없지? 오늘은 약대동에 가서 마을을 돌아봤죠. 돌아봤는데 거기 체육관을 하나 알아냈어요. 체육관이 있더라고요. 약대동 근처에. 체육관에서, 어, 체육관에서 청년들과 학생들과 그리고 운동하는 분들과 그리고 거기서 아이를 학생들 지킴이 하는 분들 여러분을 만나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인터뷰는 조원영, 조원영 씨랑 정태영 씨가 수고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저희 팀은 그쪽 마을을, 어, 마을 사람들과 만나면서 인터뷰를 하는 걸 했고, 또 가비팀이 있습니다. 가비팀. 이 가비팀은, 어, 장애인들이 이 동네를 왔을 때 어디가 불편할 것 같다. 그 불편한 점들을 하나하나 찾아다녔죠. 네, 하나하나 찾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사진으로 남겼어요. 그, 정, 그 자료를.
역시 장애, <coughs> 장애인의 시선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날카로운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약대동을 돌아봤고, 이번에 일 차고 다음에 한 번 더 갈 거예요. 네, 다음에 한 번 더 갈 겁니다. 다음에 한 번 더 갈 거예요. 아, 시청자분들. 유스트림이 좋으니까 나는 유스트림으로 사람들을 불러 모아야 되는데. 오늘은 약대동 마을 인터뷰를 떠났습니다. 마을 인터뷰. 인터뷰를 떠난 이야기를 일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거기 그, 그, 그 체육관에서 아이, 학, 학생들이 그, 그 축제 하더라고요. 학교 축제? 학교 축제를 체육관 빌려서 하더라고요. 어, 그거 재밌었어요. 백향제라고 했던가? 이름이 뭐였더라? 백향제, 백향제? 이름도 잘 지었던 것 같고. 그래서 학생들을 많이 만났죠. 자, 방송을 곧 종료할 시간이 옵니다. 어, 화면이 막 내려가. 방송을 곧 종료하려고 하는데요. 시청자. 따라라라라라라. 아, 피씨에서도 카톡이 된다 이제. 제발 리눅스도 돼야 되는데. 리눅스를 항상 소외시킨지 모르겠어. 음흠. 다른 분들이 안 보면 제, 제 방송 제가 봅니다. 어, 한 명이라도 봐야지. 아, 좋다. 제 방송 제가 틀었어요.
아, 좋다.
제 방송 제가 틀었어요. 어, 소리가 너무 커서 껐고요. 그래서 기침이 나와서 괴롭네. <coughs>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다 우호적이라서 일단 말을 붙이면 대답을 잘 해주시고, 저희가 또 좋았던 거는 끝나고 그 식당을 한 군데 갔어요. 아, 식당 이름이 시골 뚝배기? 시골 뚝배기였던 것 같은데 거기, 거길 가서 아, 그 아줌마가 너무 잘해주시는 거예요. 성격도 너무 좋고, 그리고 그 아들이 어디서 일하는지 딸이 어떤 일 하는지 그런 거 자세히 설명해 주시고, 또 음식도 다 국산 쓰고 있는데, 아휴, 기침 때문에 큰일 났다. 국산 쓴다고 하시는데 쌀이 다 시골에서 갖고 온 쌀이더라고요. 그 푸대가 그 마대자루에 들은 거 있죠. 그걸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배부르게 먹었어요. 다섯 명이 먹었는데 삼만 원, 음, 삼만 원, 삼만 원 나왔습니다. 하하. 삼만 원 나왔고, 아, 진짜 배부르게 나와서 먹어서 반찬은 싹싹 비었는데 밥은 좀 남았어요. 그리고 우리 파랑과 가비랑, 가비, 커피가 우리나라 말로 가비라고 하더라고요. 별명, 별명이 가비입니다. 그분 별명이 가비랑 원영이랑 탱이랑 저랑 다섯이서 맛있게 먹고 끝났죠. <coughs> 이런 마을 방송들이 여러 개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우리 그런 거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료를 만드는 거죠. 자료를 축적하고 있는 거고, 자료들이 많이 쌓이면 이게, 음, 의미 있는, 의미 있는 이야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다 중앙방송만 사람들이 보지 지역방송을 잘 안 보잖아요. 지역방송도 굉장히 중요한데, 시청자가 참여하는 지역방송 특히 시청자가 참여하는 지역방송 진짜 중요한데, 그죠? 음. 오늘은 원미동에 사는 산들들들님과, 어? 제목이 안 바뀌었네? 그리고 오랜만에 오신 우리 비제이 깜님 을 만난 시간이었습니다. 아, 정말 이름 바꿔야 돼. 음. 유스트림은 지금 팔로워가 열 명인데 이분들한테 아마 메일로 갈 거예요. 제가 방송을 열면. 방송 어쨌든 매일 해야 될 것 같긴 하고, 매일 해야지 방송이 의미가 있지. 하고 안 하고 하고 안 하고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상하다, 오늘은. 방송이 꺼졌나? 잘 안, 잘 되고 있는데요? <laughs> 방송 잘 되고 있는데? 안 보이지? 아, 국적이 유에스비로 돼, 유에스에이로 돼 있구나. 유에스비가 아니고. 바꿔야지. South Korea? South Korea? 주. 사우스 코리아고, 서울. 어, 서울은 없다. 서울은 없어. 신기한데? 어, 저장. 도시. 경기도인데요. 어허, 네트워크 이상이래요. 왜? 왜 네트워크 이상이지? 네, 위, 네트워크 이상이라고 지금 꺼졌어요. <laughs> 진짜 웃겨요. 네트워크 이상이라고 꺼졌어요. 네트워크가 이상한가요? 아마 여러 개가 이제 동시에 접속을 해서 서로 자원을 서로 쓰고 있어서 그것 때문에 끊어진 것 같아요. 네트워크 이상하네. 네트워크 연결도 할 수 없다고 하네. 뭐지? 어... 어쩌다 보니 벌써 십오 분이 지났네요. 방송한 지. 이제 방송을 종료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방송한 지는 한 시간 됐는데, 방송 녹화한 지 십, 음, 방송 녹화한 지, 음, 십오 분이 됐고요. 자, 좀 이제 종료를 할 시간이 옵니다. 우편번호 소. 지금 유스트림 계정을 바꾸고 있어요. 한글로 써도 되나 모르겠네요. 한국. 우편번호까지 써야 되나? 어, 너무한다 이거는. 아니 무슨 우편번호 써야 돼요? 대충 아는 걸 적어냈습니다. 유스트림 계정을 바꾸려고 그러는데 뭐 되게 웃겨. 우편번호가 왜 필요할까요? 유스트림에서? 이해가 안 됩니다. 일단 적으라니까 적었고요. 프로필 페이지, 계정 설정, 채널, 부천 동네 방송 채널, 음, 저장하고, 그럼 방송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